Sing it, say it, now you read it. Open up your favorite book. J Y Books.
아, 이번엔 위시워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노부영 위시워시는 지금 이렇게 앞에 보시는 것처럼 어, 저렇게 예쁜 박스가 있어요. 그쵸? 저 박스를 열어보면요. 위시워시 삼십 권, 그 다음에 뉴 위시워시 삼십 권, 이렇게 씨디가 두 가지 종류로 위시워시 삼십 장, 뉴 위시워시 삼십 장이 들어있어요. 케이스 탄탄하죠? 이렇게 굴러다니지 않게 딱 넣어서 보관할 수 있는 씨디 케이스까지 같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는 것처럼 가이드북이 위시워시 가이드북, 뉴 위시워시 가이드북 따로따로 한 권씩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어, 보시는 것처럼 activity book도요. 위시워시 삼십 권에 해당되는 activity book 한 권, 뉴 위시워시에 해당되는 삼십 권에 해당하는 한 권의 activity가 제공이 돼요. 어, 위시워시를 처음 이제 딱 들으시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어, 그래, 위시워시라는 걸 들어봤어. 알겠어. 근데 언제 읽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쵸? 어, 위시워시는요, 일단 노부영 매직에 포함된 아이고요. 리더스의 집합체죠. 아이들의 읽기를 완성시켜 줄 수 있는 리더스에 들어가 있는 구성, 그 매직에 들어가 있는 구성 중에 하나인데 사실은 가장 최상위 단계예요. 얘까지 읽을 수 있으면 음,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Guided Reading Level 뭐 이런 거 들어보셨을까요? 그 Guided Reading Level은 미국에서 이제 가장 많이 쓰는 reading 단계예요. 그 단계에서 저희가 흔히 Grade 원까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Grade 원이라고 치면 어, 미국 현지 어린이들 중심으로 했을 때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미국 아이들 기준으로 일 학년, 이 학년이다. 근데 노부영 매직을 통해서 위시워시까지 읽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요, 미국의 일, 이 학년 아이들과 맞먹는 reading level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네, 그렇게 구성이 되어지고요. 읽기 단계는 그렇게 가지만, 그러면 이제 엄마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또 하나가 그거죠. 많은, 진짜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그럼 어렵지 않아요? 잘 읽어야 읽겠네요. 뭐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그건 혼자서 스스로 읽기가 가능한 친구들에 한해서 이루어지는 이야기일 거고요. 굉-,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스토리들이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엄마들이 그림책처럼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세요. 그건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보여드리면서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저희가 위시워시 하면 가장 먼저 좀 알고 들어가야 될 게 작가분에 대해서 좀 알고 들어가줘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냥 막연하게 위시워시 재밌어요 라고 얘기하면 저희가 공감이 잘 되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게 재밌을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조이 카울리라는 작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봐야 될 건데요. 조이 카울리라는 작가가 어렸을 적에 본인 스스로도 난독증으로 굉장히 힘들어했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아무 의미 없는 글자들을 읽어내면서 어, 단순하게 읽기 연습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무료함을 느꼈을 거고요. 그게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근데 공교롭, 공교롭게도 본인의 아이도 난독증을 겪었습니다. 하, 이쯤 되면 저희가, 그쵸, 엄마는 아이를 위해서 못할 게 없죠. 그래서 힘들어하는 본인의 아이를 위해서 만들어준 책이 바로 위시워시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조이 카울리는 뉴질랜드 작가인데요. 한 칠백 권 이상의 리더스나 챕터? 그러니까 흔히 저희 나라에서 얘기하면 리더스, 뭐 그 다음에 문고판이라고 하죠. 그런 책들을 칠백 권 이상 만들어내신 분이에요. 그 칠백 권의 수많은 책들 중에서 정말 엑기스들만 뽑아서 캐릭터나 라임 이런 것들이 정말 잘 만들어진 것들만 묶어낸 게 위시워시 삼십 권, 뉴 위시워시 삼십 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가장 엑기스들만 모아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조이 카울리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아이를 위해서 만들었어요. 그러면 일단 아이들이 읽기에 재미가 있으려면 책이 어때야 될까요? 재밌어야 됩니다. 처음 한글을 배울 때처럼 가짜로 시작하면 가지, 가구, 뭐 그렇게만 하면 읽기에 재미가 반감이 돼요. 아무 의미 없는 글자들만 그냥 읽어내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재미인데 그 이야기의 재미를 충분히 느껴서, 어, 소리에 노출을 하고 다양한 의성어, 의태어를 기반으로 해서 아이들이 아, 책 읽는 게 재밌네 라는 읽기를 처음 재미를 심어주는 게 위시워시 삼십 권이고요. 그 이후에 아, 이제 재밌었으니까 나는 의미 단계를 파악해서 스스로 즐겁게 읽을 수 있는 유창성을 가져다주는 단계가 뉴 위시워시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캐릭터를 몇 가지 한번 같이 볼게요. 어, 위시워시와 뉴 위시워시의 대표 주자죠. 바로 미세스 위시워시입니다. 자, 항상 요렇게 머리에 두건을 쓰고 나오시는 분이 계세요. 바로 위시워시 아줌마 되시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구성품에서 빼놓고 갔는데 이게 시작 스티커예요. 여기를 세이펜으로 찍으면, 어, 번호를 읽어주는 것 이외에 자동으로 폴더 변경도 가능하고요. 타이틀과 그러니까 뭐 이렇게 미세스 위시워시 하면서 by Joy Cowley 이렇게 작가 이름까지 같이 읽어줘요.
폴더를 바로 변경해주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 스티커도 각 권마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 위시워시를 조금 살펴보면요. 첫 번째 구멍 속으로 네, 솔과 비누가 보이죠. 아줌마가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떤 일을 할까 한번 들여다봅니다. Oh, lovely mud. 소가 나와서 소리쳐요. 하, 자기는 너무 좋대요, mud가. 네, 진흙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소입니다. 보자마자 눈이 동그래지면서 달려 들어갔죠. 지저분해질 건 안 봐도 훤합니다. 돼지도 들어가고요. 오리도 들어가고요. 아, 아줌마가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Just look at you 하면서 소리를 질러요. 그러면서 Into the tub you go 하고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어우, 말 잘 듣는 동물 친구들이에요. 모두 다 달려가서 tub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줌마가 이제 씻겨줍니다. 어떻게 씻기나요? 여기 보시면요. In went the pig. 그냥 wish 이렇게 한 게 아니고요. Wish wash, wish wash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소리의 재미죠. 이런 의성어, 의태어가 정말 풍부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소리의 즐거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도 계속 반복되죠. Wish wash, wish wash. That's better 해놓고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목욕 다 시켜주고 뿌듯해 하십니다. 자, 하지만 아줌마가 돌아가자마자 아이들은 Oh, lovely mud 하면서 네, 진흙놀이를 한 판 더 하고 있죠. 자, 가장 대표적인 캐릭터가 바로 이렇게 미세스 위시워시고요. 미세스 위시워시의 남편분이신 미스터 위시워시도 출연을 합니다. 네, 이분은 어, 설거지의 장인이시네요. 네, 설거지를 하고 고무장갑을 끼고 네, 설거지를 하고 계십니다. 자, 요렇게 캐릭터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뉴 위시워시에 해당되는 캐릭터의 대표 주자는 바로 허글스입니다. 가장 첫 번째 책이요. The Huggles Hug라고 해서 요렇게 통통하게 생긴 아이가 여기 보시면 배꼽이 지금 노란색이죠. 기분이 좋을 때 배꼽이 노란색이에요. 어, 여기 보시면 제목이 Huggles Cold죠. 콧물이 질질하고 몸 상태가 안 좋으니까 여기 배꼽 색깔이 바뀌었어요. 네, 기분을 나타내주는 배꼽입니다. 아, 아주 좋, 좋죠. 자, 요 Huggles Hug는요. 어, 이 아이의 취미생활이 hug예요. 보이는 모든 사물을 다 안고 다닙니다. 그렇게 일어나는 에피소드에 관한 이야기예요. 이렇게 허글스가 또 대표적인 캐릭터가 될 것 같고요. 아주 장난꾸러기 어, 슬로피 타이거에 관한 이야기도 있고요. 친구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The Hungry Giant가 있습니다. 네, 거인 아저씨 이야기인데요.
여기 보시면요. I want some bread 이렇게 얘기하죠. 굉장히 간결한 문장으로 아저씨가 얘기하는데 이 모든 문장이 사실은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문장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게 아이, 뭐 예를 들어서 아이가 유창하게 혼자서 스스로 읽기를 못한다. 그러면 이 따옴표 속에 들어가 있는 문장 정도만 아이가 스스로 읽게 하고요. 나머지는 다 엄마가 읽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이는 I want some bread 하면서 bread 대신에 다른 글자로 바꾸면서 실제 생활에서 이 문장을 응용해 볼 수도 있어요. 미스터 Whisper's Sore Ear이라고 나와있죠. 미스터 Whisper입니다. 자, 이 아저씨는요. 밖에서 막 공사하고 있... 교통 체증이 너무 심해요. 막 삐삐 거리는 소리를 견디지를 못합니다. 귀를 틀어막고 있죠. 자, 이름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미스터 Whisper 어떠신 분일까요? 아이랑 처음 이야기를 할 때 어? 제목을 보고도 이 아저씨의 성향을 한번 추측해 볼 수가 있어요. 그쵸? 보시면 속에도요. 다른 글자들에 비해서 아저씨가 하는 얘기는 굉장히 작은 글자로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I told you, my ears are sore. 그쵸? 굉장히 작게 읽어주셔야 돼요. 정말 미스터 위스퍼처럼 읽어주시면 소곤소곤소곤 들릴지, 들릴지 말지 잘 모르게 아이 귀에 속삭여 주시면 훨씬 더 재밌게 읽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저기 보시는 Hairy Bear. 네, 아빠, 아빠인데요. 조금, 음, 저희는 보통 아이들이 우리 아빠는 슈퍼맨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좀 어설픈 슈퍼맨이세요. 뭔가 부족한. 하지만 그래서 너무 정감이 가는, 네, 우리 아빠들의 모습, Hairy Bear 같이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친구들이 또 좋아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 너무 좋아하죠. 실제 생활에서 있지 않지만 이런 것들이 만약에 내 생활에 직접 들어온다면 하고 아이들이 기대를 할 거예요. 이런 것들도 너무 재밌어요. 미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 개인적으로 조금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책이 바로 Danger이라는 책인데요. 어, 위시워시에서 가장 친구들이 중요하게 포인트를 잡아야 할 게 소리의 즐거움과 rhyme이에요. Rhyme이 정말 조이 카울리의 작품은 rhyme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미, 어, 뉴 위시워시에서도 있지만 특히나 위시워시에서는요. 저희 딸아이가 네 살 때 노부영에 입문을 했고요. 저희가 다섯 살, 여섯 살 요 시기를 지나면서 아이 스스로 rhyme, 음가에 대해서 조금 인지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 rhyme에 대해서 파닉스의 기본 단계의 끝판왕을 보여줬던 게 바로 이 조이 카울리의 Danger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조금 어렴풋이 아, 저게 rhyme인가 비슷한 소리인가 라, 정도만 인지를 했었는데 Danger를 읽고 나서는 확실하게 rhyme에 대해서 감을 잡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Look out for chairs, they are full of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chair이 보이죠? 그 뒤에 뭔가가 숨어 있대요. 근데 뭐가 숨어 있을지 chair이 힌트가 됩니다. 처음부터 아이들한테 이거 뭐야 하고 물어보시면 잘 몰라요. 그러니까 엄마가 강조해서 Look out for chairs, they are full of 하고 나서 뒤로 딱 넘기면 bears 이렇게 나오죠. Chairs, bears 이렇게 조금 강조해서 읽어주시는 거예요. Look out for cakes, they are full of cakes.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네, snakes 이렇게 나와요. 쭉 이걸 그냥 강조만 해서 읽어주다가 보니까 마지막에 제가 어, Look out for elevator, they are full of 하고 뒷장을 넘기기도 전에 딸아이가 alligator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정확하게 인지를 한 거죠. 이, 이렇게 rhyme을 인지할 수 있었던 건요. 어, 위시워시를 읽으면서 바로 인지를 한 건 아니고요. 그 전에 수없이 많은 노부영 드림을 통해서 이야기 책에서 소리 노출을 많이 했었어요. 소리 노출을 많이 한 아이들은 이렇게 파닉스 음가도 쉽게 인지할 수 있다는 거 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가이드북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이드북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위시워시 가이드북이랑 뉴 위시워시 가이드북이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데 위시워시 가이드북하고 뉴 위시워시 가이드북이 조금 컨셉이 달라요. 여기 보시면 음, 위시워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리의 즐거움이 가장 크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가이드북에 제시된 가장 많은 것들이 어, 언어 활동이에요. 그래서 소리와 문자, 소리의 즐거움이죠. 말 그대로. 그 다음에 어휘, 그 다음에 주요 문장, 어떤 문장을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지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책과 연계할 수 있는 그림책에 관한 이야기들이 나와요. 그리고 옆면엔 한글 strip도 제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에 반해서 뉴 위시워시는요. 이제 소리의 즐거움을 통해서 진정한 읽기 독립을 하는 단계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읽기의 유창성. 자, 그러면 읽기 유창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읽기 유창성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끊어 읽기입니다. 아버지가 가방에 들어가신다라고 얘기하면요. 어떤 문장도 통용이 되지 않아요. 아버지가 방에 들어간다 라고 정확하게 끊어 읽어야 어미 파악이 되거든요. 그래서 뉴 위시워시도 마찬가지로요. 그 끊어 읽기가 가장 중요한데 엄마들이 어디서 끊어야 읽어, 어디서 끊어 읽어야 될지 솔직히 잘 모르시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기 뒤에 한글 스크립트에 제공된 부분에 슬래시 표시가 다 돼 있어요. 끊어 읽기가 네, 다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앞부분에 자, 여기 자체 내에서도요, word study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훨씬 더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단어 감각을 익히거나 와, 파닉스에 관한 이야기까지 나오죠. 그러니까 이미 파닉스를 알고 있는 친구들을 파닉스를 한 번 더 네, 인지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네, 짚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휘 똑같이 아까 위시워시에 나왔던 것처럼 어휘 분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문장을 읽고 의미를 파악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의미를 이해하고 유창성 단계에 해당이 되는 것들, 이제 끊어읽기, 정확하게 끊어 읽어야 하는 파트들이 제시가 되어지고 있어요. 이렇게까지 해서 가이드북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